에,
그쵸. 그리고 B는?
브,
그쵸. B. C는?
프,
S. 그리고
프, 프,
크. 그쵸. B 다음에 여기 아 소리가 온다면 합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얘가 발음이?
아,
그쵸. 바가 되죠. 바.
을, 아,
그 다음에 B 다음에 만약에 여기 에가 온다면
어, 배, 아, 배,
이런 식으로 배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만약에 V 소리 다음에 우리 SH는 어떤 소리 나죠?
음, 음. 취,
맞아요. She라고 소리 나고 그 다음에 CH는
취,
그렇죠. 그리고 AR은
알,
오, 좋아요. M은 어떤 소리 나요?
무,
그렇죠. 그 다음에 OU는 아우 소리 난다고 했으니까 여기까지.
마우,
그렇죠. 그리고 얘는 똑같이 또 S 소리 나요. 묵음. 그러면 어떻게 읽으면 돼요?
마우스.
너무 잘하셨어요. 마우스.
이렇게 단어를 보면 읽을 수는 있는데, 이제 얼른 쉽게 말해서 뜻을 얼른, 얼른 생각이 안 나요.
네. 네.
My, 이구아나, it, my, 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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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, 디.
음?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? 어떻게 돼요? 맞아요. Jeep. 나는 영어, English를 공부한다.
I study English.
그렇죠. 나는 책을 좋아한다. Book.
I like book.
나는 movie, 영화를 본다.
I 본다. I watch movie.
오, 너무 잘하셨어요. 너는 물을 마시니?
Do you drink what, water?
Breakfast. 너는 아침밥 먹니?
Do you eat breakfast?
그렇죠.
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저는 늦게 영어를 배우는 정하라고 합니다.
그 영어를 시작하게 된 계기 여쭤봐도 될까요?
네. 아, 늦게 학교를 다니는데 과는 말씀드리기가 좀 그러고 좀 영어가 많이 들어가는 과여서
네,
유튜브로 공부 찾다가 에리카 선생님을 알게 되었어요.
네, 네. 처음에는 저희가 알파벳 거의 그 소리부터, 기본 소리부터 시작했었잖아요. 그쵸? 근데 지금 실력이 굉장히 늘으셔가지고, 회화도 저랑 같이 공부하고 있고, 그 파닉스 공부한 다음에 이제 동화책도 간단한 거 읽고 있는데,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뭐 본인의 노하우라든지 아니면 혹시 또 추후에 수업을 들으시거나 하시는 분들한테 전해드릴 팁 같은 거 혹시 있으세요?
네네네. 네. 음, 어, 처음에는 막연하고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이해도 안 되고 단어 뭐, 그 묶음이나 그런 게 조합이 잘 안 돼서 많이 어려웠는데 그 선생님 유튜브 들어가 보면 그게 설명이 잘 되어 있어서 그걸 반복해서 계속 듣다 보면 귀에 좀 익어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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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요. 제가 보기에도 처음에는 조금 이제 읽는 거라든지 소리 조합하는 걸 조금 어려워하셨고, 이제 외워도 금방 잊어먹고 그러셨잖아요.
네, 네,
초반에는.
네, 맞아요.
지금은 거의 이제 공부하신 거는 잘 안 잊어먹으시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본인도 그렇게 느끼세요?
네, 그 유튜브 선생님 수업하고 잘 모르겠으면 유튜브 영상을 계속 반복해서 시청해요.
네. 네. 아, 그 본인, 네.
설거지 할 때나, 설거지 할 때나 그냥 잠깐 쉬고 있을 때 그냥 틀어놔요.
네. 아, 그렇게 하시는구나.
네, 그렇게 들었어요.
어. 아, 그러시구나. 어쩐지 복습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제가 느끼기에도 최근에는 엄청 실력도 많이 느시고 하셔서 공부 이 스토리를 공유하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인터뷰를 좀 요청을 드렸거든요.
네네. 네.
이렇게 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그
네.
쉽게 쉽게 설명을 잘해주셔서 잘 들어와요.
아, <laughs> 그렇군요.
네, 다른 분들도 추천해요, 추천.
역시, 아, 강추?
네, 강추.
알겠습니다.